지난 영상에서 확인하라고 말씀드린 것들 다들 체크해 보셨나요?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었을 때 달러 계좌 만드셨나요? 변동금리 대출 고정으로 바꾸셨나요? 오늘 내용은 그보다 한 발 더 들어갑니다. 이번엔 당신의 예금 자체가 안전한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멈추지 마십시오. 당신의 돈이 위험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 일 한국은행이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환율이 천사백 원까지 치솟는 위기 상황에서도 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시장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한국은행이 더 이상 금리 카드를 쓸 수 없다는 겁니다. 금리를 올리면 부동산이 무너지고 내리면 환율이 폭등합니다. 진퇴양난입니다. 그 사이에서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바로 은행입니다. 여러분, 은행이 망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당시 서른 개가 넘는 금융기관이 문을 닫았습니다. 하루아침에 평생 모은 돈이 증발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 그땐 이천만 원까지만 보호됐습니다. 이천만 원 넘는 돈은 전부 날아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예금자 보호는 일억 원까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두 배 상향됐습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방심하면 안 됩니다. 뱅크런이 시작되면 일억 원도 제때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에는 실제로 현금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여러분이 맡긴 돈의 대부분은 대출로 나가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아침 뉴스에서 특정 은행의 부실 소식이 터집니다. 사람들이 은행 앞에 줄을 섭니다. 내 돈부터 찾겠다고 난리입니다. 이게 바로 뱅크런입니다. 은행은 버틸 수 없습니다. 실제 보유 현금은 예금의 십 퍼센트도 안 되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포에 떨며 무작정 돈을 빼야 할까요? 아닙니다. 그건 최악의 선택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정확한 판단 기준입니다. 내가 거래하는 은행이 안전한지 위험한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세 가지 숫자만 확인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숫자를 모르면 당신은 눈 감고 길을 건너는 겁니다. 알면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숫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BIS, 자기자본 비율입니다. 어렵게 느껴지시죠? 걱정 마십시오. 지금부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BIS 비율이란 은행이 얼마나 튼튼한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쉽게 말해 은행의 체력입니다. 은행은 우리가 맡긴 돈을 대출해 줍니다. 그런데 대출받은 사람이 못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이 손해를 봅니다. 이 손해를 감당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얼마나 있느냐? 그게 바로 BIS 비율입니다. 국제 기준은 팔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 이상이면 일단 안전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팔 퍼센트라는 게 절대적 안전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무너진 은행들도
팔 퍼센트를 겨우 넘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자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왜일까요? 팔 퍼센트는 평상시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위기 때는 최소 십이 퍼센트는 있어야 버팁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모든 은행의 BIS 비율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검색창에 금융감독원 경영공시라고 치십시오. 거기서 당신이 거래하는 은행을 찾으십시오.
가장 최근 분기 재무제표를 여십시오.
거기 BIS, 자기자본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 이 숫자가 십 퍼센트 미만이라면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특히 팔 퍼센트 근처를 맴돌고 있다면 매우 위험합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환율이 더 오르고 부동산이 흔들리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미국에서 실리콘밸리 은행이 무너졌습니다.
이틀 만에 파산했습니다.
그 은행의 BIS 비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국제 기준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그런데 왜 무너졌을까요?
금리가 급등하면서 보유하고 있던 채권 가격이 폭락했기 때문입니다.
BIS 비율이 높아도 자산 구성이 잘못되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BIS 비율만 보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숫자를 함께 봐야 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이 숫자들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정보에서 밀리면 내 돈을 지킬 기회조차 없습니다.
제가 매일 터지는 위기 신호를 이렇게 쉽게 해석해 드릴 테니 내 자산의 파수꾼이 되고 싶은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누르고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두 번째 숫자, 바로 연체율입니다. 연체율이란 대출받은 사람 중에서 돈을 제때 안 갚는 사람의 비율입니다. 이 숫자가 높을수록
은행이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
연체율은 연체율은 일 퍼센트 안팎입니다. 이 정도면 건강합니다. 그런데 이 숫자가 삼 퍼센트를 넘어가면 주의해야 합니다.
오 퍼센트를 넘으면
위험 신호입니다. 칠 퍼센트 이상이면 이미 심각한 상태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직전
부실은행들의 평균 연체율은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지금 한국 금융권 전체 평균 연체율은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아직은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속도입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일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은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거의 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자영업자 열 명 중 한 명이 돈을 못 갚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들이 대출받은 은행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위험해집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저축은행과 새마을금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금융감독원 발표에 따르면 새마을금고
천이백육십칠 개 중 백오십구 곳이 사 등급 또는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전체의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등급을 받은 곳들은 연체율이 평균 육 퍼센트를 넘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만약 당신이 이런 곳에 일억 원 이상 예금했다면
지금 당장 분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금자 보호는 금융기관별로 일억 원까지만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한 곳에 이억을 넣어뒀다가 그 기관이 망하면 일억만 받고 나머지는 날아갑니다. 연체율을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시중은행이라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분기별 경영공시를 보면 됩니다. 거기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연체율입니다. 새마을금고나 신협은 각 기관 홈페이지에 공시된 재무제표를 확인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거래하는 곳의 연체율이 삼 퍼센트를 넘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예금을 분산하십시오.
한 곳에 몰아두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기관의 BIS 비율을 함께 확인하십시오. 연체율은 높은데 BIS 비율까지 낮다면 매우 위험합니다. 혹시 내가 다니는 은행의 등급이나 연체율을 확인하는 법을 모르겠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것. 그게 이 채널의 목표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어드리겠습니다.
사십오 세 자영업자 박 사장 이야기입니다.
박 사장은 이십 년간 치킨집을 운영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잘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출이 급락했습니다. 고금리에 물가 폭등까지 겹쳤습니다. 손님이 뚝 끊겼습니다. 박 사장은 이천이십 년에 운영자금으로 팔천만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변동금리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한 달 이자가 이십만 원이었습니다.
감당할 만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이자가 삼십만 원이 됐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매출까지 반토막 났습니다. 이자도 못 내는 상황이 됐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연체가 시작됐습니다. 석 달째 이자를 못 냈습니다. 은행에서 독촉 전화가 매일 옵니다. 박 사장은 결국 가게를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빚은 남았습니다. 이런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천, 수만 명의 박 사장들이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이들이 대출받은 은행은 어떻게 될까요? 연체율이 치솟습니다.
손실이 쌓입니다.
BIS 비율이 떨어집니다. 악순환입니다. 세 번째 숫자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유동성 비율입니다. 이건 좀 더 전문적인 지표입니다.
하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유동성 비율이란 은행이 당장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얼마나 되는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뱅크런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동시에 돈을 찾으러 옵니다. 이때 은행에 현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래서 유동성 비율이 중요합니다. 최소 백 퍼센트는 있어야 안전합니다. 백 퍼센트라는 건 단기 부채만큼 현금성 자산이 있다는 뜻입니다. 한국은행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 일부터 긴급대책을 시행했습니다. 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대출 채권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겠다는 겁니다. 왜 이런 대책을 만들었을까요? 은행들의 유동성이 위험 수준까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는 이런 대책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환율이 치솟으면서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은행들이 해외에서 빌린 달러 빚을 갚아야 하는데 돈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나선 겁니다. 이게 일반인들에게 무슨 의미일까요? 은행 시스템 전체가 삐걱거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정부가 나서서 떠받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유동성 비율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이것도 금융감독원 경영공시에 나와 있습니다. 엘씨알이라는 항목을 찾으십시오. Liquidity Coverage Ratio의 약자입니다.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가 백 퍼센트 이상이면 일단 안전합니다. 만약 팔십 퍼센트 미만이라면 위험합니다. 육십 퍼센트 미만이면 매우 위험합니다. 이런 은행은 뱅크런이 일어나면 하루도 못 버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 무너진 종금사들이 이랬습니다.
유동성이 바닥나자 이틀 만에 파산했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숫자를 말씀드렸습니다. BIS 비율, 연체율, 유동성 비율. 이 세 가지만 확인하면 당신이 거래하는 은행이 안전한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한 시간이면 됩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확인만 하고 끝낼 건가요? 아닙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만 실행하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금을 분산하십시오. 절대 한 곳에 일억 원 이상 넣어두지 마십시오. 예금자 보호법은 금융기관당 일억 원까지만 보호합니다. 만약 이억이 있다면 두 곳에 나눠 넣으십시오. 사억이 있다면 네 곳에 나누십시오. 어디에 분산해야 할까요? 시중은행, 인터넷은행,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신협, 우체국 이렇게 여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각각 별도 금융기관으로 취급됩니다. 국민은행에 일억, 카카오뱅크에 일억, 우체국에 일억 이렇게 나누면 총 삼억까지 보호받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같은 종류 은행끼리는 합산됩니다. 국민은행 오천만 원, 신한은행 오천만 원. 이렇게 하면 일억으로 합산됩니다. 둘 다 시중은행이기 때문입니다. 뱅크런이 일어나면 시중은행 전체가 흔들립니다. 반드시 다른 종류로 분산하십시오. 두 번째, 정기예금 만기를 짧게 가져가십시오. 지금은 삼 년, 오 년짜리 장기예금 넣을 때가 아닙니다. 최대 일 년 이내로 하십시오. 가능하면 육 개월, 삼 개월 단위로 쪼개십시오. 왜 그럴까요? 상황이 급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삼 년짜리 정기예금을 넣었는데 육 개월 후에 그 은행이 위험해지면 어떻게 할 겁니까?
중도해지하면 이자를 다 까먹습니다. 원금만 겨우 건집니다. 차라리 짧게 가져가십시오. 삼 개월마다 상황을 점검하십시오. 위험하면 다른 곳으로 옮기십시오. 금리 손해? 지금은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연 사 점 오 퍼센트 받으려다가
원금 잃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연 삼 점 오 퍼센트라도 원금을 지키는 게 먼저입니다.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십시오. 수익보다 안전입니다. 세 번째, 달러 자산을 일부 확보하십시오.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입니다.
비싸다고요?
더 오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천오백 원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만약 뱅크런이 일어나면 환율은 폭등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이천 원까지 갔습니다. 얼마나 환전해야 할까요? 총 금융자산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추천합니다. 일억이 있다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걸 달러로 바꿔서 달러 예금 통장에 넣어두십시오. 왜 그럴까요? 원화 가치가 폭락해도 달러는 가치를 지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 달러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아니, 살아남은 정도가 아니라 부자가 됐습니다. 환율이 두 배로 뛰었으니까요.
천만 원어치 달러가
이천만 원이 된 겁니다. 반면 원화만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달러 예금은 어디서 만들까요? 모든 시중은행에서 가능합니다. 인터넷 뱅킹으로도 됩니다. 카카오뱅크, 토스 같은 인터넷 은행도 가능합니다. 환전 수수료는 은행마다 다릅니다.
우대 환율을 잘 비교하십시오.
보통 십 원에서 이십 원 정도 차이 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달러 예금도 예금자 보호 대상입니다. 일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그런데 이게 원화로 환산한 금액입니다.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이니까 대략 칠만 달러 정도까지 보호됩니다.
이것도 분산하십시오. 한 은행에 육만 달러 이상 넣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심리적 안전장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과 지금은 다릅니다. 그땐 예금자 보호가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일억 원입니다. 다섯 배입니다. 그리고 그땐 정부 외환 보유고가 삼십억 달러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사천억 달러가 넘습니다. 한국은행의 대응 능력도 훨씬 강력해졌습니다.
통화 스와프도
여러 나라와 맺어뒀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와도 육백억 달러 규모 스와프가 있습니다. 위기가 와도 그때처럼 속수무책은 아닙니다.
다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실행하면 당신은 살아남습니다. 아니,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위기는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세 가지 숫자를 확인하십시오. BIS 비율, 연체율, 유동성 비율. 이걸로 당신이 거래하는 은행이 안전한지 판단하십시오. 둘째, 예금을 분산하십시오. 한 곳에 일억 원 이상 절대 넣지 마십시오. 셋째, 만기를 짧게 가져가고 달러 자산을 일부 확보하십시오. 이 세 가지만 실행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시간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당장 하십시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뱅크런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그랬습니다. 아침에는 멀쩡했던 은행이 점심때 문을 닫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이 영상을 본 것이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모르고 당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알고 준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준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대로 무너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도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단지 설마라고 생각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준비할 것인가? 아니면 설마 하며 살 것인가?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위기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자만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당신의 평생 자산이 걸린 문제입니다. 혹시 은행 등급 확인하는 방법을 모르겠거나 어떤 은행이 안전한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최대한 자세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위기를 슬기롭게 넘기시길 바랍니다. 준비하십시오. 지금 당장입니다.